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가 생산 차질로 코로나십구 백신을 계약한 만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논란이 뜨겁습니다. 여기에다 유럽연합은 긴급사용 승인을 앞두고 고령층에는 효능이 떨어진다는 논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사실이 아니라고 즉각 반박했습니다. 보도에 김형근 기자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효능 논란에 불을 지핀 건 독일 언론입니다. 독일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에서는 접종 효과가 팔 퍼센트 미만으로 낮다고 보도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측은 사실이 아니라며 펄쩍 뛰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도 이 차 접종 후 백 퍼센트 항체가 생겼다는 겁니다. 독일 정부도 잘못된 보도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유럽 언론들은 유럽의약품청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해 신중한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신을 승인할 때 육십오 세 이하만 접종하도록 권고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백신 공급량과 관련해서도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생산 차질을 이유로 유럽의 일 분기 공급량을 육십 퍼센트 줄이겠다고 통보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영국 기업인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유를 제쳐두고 영국에만 백신을 우선 공급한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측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이유가 백신 주문을 영국보다 석 달 늦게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유는 선착순 논리를 대며 계약을 어겨서는 안 된다며 압박했습니다.
Not being able to ensure manufacturing capacity is against the letter and the spirit of our agreement. We reject the logic of first come, first served.
백신 부족 사태에 직면한 이유는 이유 안에서 생산한 백신은 이유 밖으로 수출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영근입니다.